요즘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아파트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전고점 대비 최대 35% 하락한 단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서 가장 크게 하락한 아파트 10곳을 공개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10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 불당 GL더샵 아파트입니다. 2016년 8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685세대, 주차는 세대당 1.34대입니다. 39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9평이 과거 최고가 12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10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18.0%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9평 매물은 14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10억 7,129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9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 불당 GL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16년 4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682세대, 주차는 세대당 1.21대입니다. 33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3평이 과거 최고가 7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6억 1,663만 원에 거래되면서 18.3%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3평 매물은 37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6억 4,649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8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호반 베르디움 센트로 포레 아파트입니다. 2017년 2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705세대, 주차는 세대당 1.27대입니다. 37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7평이 과거 최고가 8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18.8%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7평 매물은 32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7억 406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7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 불당린 스트라우스 2단지 아파트입니다. 2017년 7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557세대, 주차는 세대당 1.5대입니다. 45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45평이 과거 최고가 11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9억 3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20.5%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5평 매물은 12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10억 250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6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 불당린 스트라우스 1단지 아파트입니다.
2017년 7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595세대, 주차는 세대당 1.47대입니다. 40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40평이 과거 최고가 9억 4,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7억 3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22.9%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0평 매물은 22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7억 9,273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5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 2안 아파트입니다. 2015년 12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800세대, 주차는 세대당 1.2대입니다. 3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4평이 과거 최고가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5억 1,850만 원에 거래되면서 24.9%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4평 매물은 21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5억 5,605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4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호반 리젠 11 스위트 아파트입니다. 2004년 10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476세대, 주차는 세대당 1.61대입니다. 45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45평이 과거 최고가 5억 6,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26.1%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5평 매물은 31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4억 6,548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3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 리더힐스 아파트입니다. 2016년 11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744세대, 주차는 세대당 1.1대입니다. 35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5평이 과거 최고가 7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5억 933만 원에 거래되면서 27.2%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5평 매물은 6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5억 7,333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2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2004년 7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1046세대, 주차는 세대당 1.13대입니다. 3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4평이 과거 최고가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31.6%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4평 매물은 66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4억 2,871만 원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하락 아파트 1위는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대원 칸타빌 아파트입니다.
2004년 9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1011세대, 주차는 세대당 1.09대입니다. 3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아파트 34평이 과거 최고가 4억 4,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2억 9,120만 원에 거래되면서 35.1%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4평 매물은 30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3억 3,133만 원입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